여러분들 성적인 패티시 있어요? 저는 엉덩이 좋아해요. 그냥 엉덩이 자체가 좋아. 겨드랑이 발가락 패티시 있는데 괜찮냐고? 괜찮은 걸 왜 나한테 물어봐? 이렇게 생겨가지고 구멍이 이렇게 빵빵 뚫려 있어요. 여기다가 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귀염둥이 안에다 넣고 안에를 이렇게 세척하는 거래.
특이한 성적 쾌락 기호증, 신체절단 기호증, 팔이나 다리 등이 절단될 때 성적 쾌락을 느끼는 증후군, 어타세시노필리아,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에서 성적 흥분을 느끼는 증후군, 크레마스티스토필리아, 도난당하는 것에 성적 흥분을 느끼는 증후군, 덴드로필리아, 나무에 성욕을 느끼는 증후군, 열차기호증, 열차 타는 행위에 성적 흥분을 느끼는 증후군.
아우, 이건 뭐야? 뭐야 이거?
열차 패티시는 지하철 타고 출퇴근할 때마다 팬티 갈아입어야겠네.
기저귀 차고 가셔야겠네. 저 취향이 뭐냐고? <laughs> 일단 저기엔 없어요.
열차
나무에 성적 흥분 느끼시는 여성분들은 나무 딜만 쓰시나?
제 고라니율 방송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왜? 아, 궁금하잖아. 실리콘 딜 안 쓰실지 좀 나만 그래? 이 자식들 순수한 호기심을 짓밟지 마! 세상에 이상한 성적 흥분 되게 많구나. 겨충도 있고 발충도 있는데 걔네는 이제 약소하지, 그죠? 그건 왜 좋아하는 거야? 패티시 있는 사람들은 자기 더럽다고 느낄까? 사랑스럽게 보일라나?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는 그런 게 있나? 어릴 때 성적인 그런 잘 안 잡히면 그렇게 되는 건가? 미라에 흥분해서 거기에 싼 사람도 있다고? 미라에 왜 흥분했을까? <laughs> 여러분들 성적인 패티시 있어요? 저는 엉덩이 좋아해요. 그냥 엉덩이 자체가 좋아. 겨드랑이 발가락 패티시 있는데 괜찮냐고? 괜찮은 걸 왜 나한테 물어봐? 가슴골? 뒷목에 잔털이 이쁘다고? 털?
곡선 예쁜 여자가 제일 섹시한.
근데 나 이거 느껴본 적 있어. 내가 예전에 학원 다녔을 때 우리 학원에서 막 뭘 알려줬었어, 그 여자애가. 근데 알려주면서 머리를 이렇게 넘겼거든? 근데 얘 예쁜 거야. 그래서 나 맨날 이러고 다녔잖아. 엉덩이 패티시면 약간 쪼물락쪼물락 하는 거 좋아하시는 건가? 그냥 사람이던 동물이던 엉덩이만 보면 흥분된다기보다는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고 약간 행복해진다. 엉덩이 보면. 항상 말하잖아요. 동물이든 사람이든 남자든 여자든 엉덩이가 이쁘면 이뻐.
자신에게 없는 걸 좋아하는 게 맞는 것 같기.
나도 엉덩이 좀 있어. 아예 없진 않아. 나도 좀 있어. 너네 다 막 겨드랑이 뭐 이런 거니? 특이한 패티시 있는 애 없니? 내 방에 마조히스트 없니? 나는 뭐 사디스트야. 이런 애들은 많이 봤는데 마조히스트 많이 못 본 것 같아. 내 방에서 남자애들이 훨씬 많은 그런 방이어가지고. 나는 그런 DM 같은 거 오잖아. 주인님 저한테 막 명령을 내려주세요. 그런 애들 만약에 내 눈앞에 실제로 있으면 이런 거 한번 시켜볼 것 같아. 팬티 벗고 소리 질러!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그거 좀 싫어. 며칠 전에 얘기했던 거 있잖아. 진지하게 생각해봤거든. 야동 틀고서 그거 보면서 하는 거? 나 별론 것 같아. 그날 방송 끄고 생각을 해봤거든? 근데 나 좀 별론 것 같아. 얘를 봐야 되는지 쟤를 봐야 되는지. 그때 내가 나는 좀 취향이 안 맞는다 하니까 애들 반응이 왜 그게 취향이 안 맞아? 이런 반응인 거야. 내가 좀 보수적인 건가? 이러고서 진지하게 <laughs> 생각을 해봤어. 그래서 비슷한 류 다 싫은 듯. 천장에 거울이 있다거나 내 모습을 눈으로 보는 그런 상황 그냥 좀 싫은 듯. 그 뭔가 신경 쓸 것 같아.
와,
근데 너네는 그거 어떻게 해? 만약에 거울이 있어. 거울에 있는 내 모습이 신경 쓸 것 같지 않아요? 자기 모습 안 보고 여자 쪽만 보는 거야? 여자는 또 너네 모습을 볼 텐데? 그러면 그냥 집중이 안 되고 있는 거야? 어렵도다 거울의 세계. 나 궁금한 거 있어. 좀 숭한 얘기인데 너네 이거 대답해 주실라나? 인스타에서 본 썰인데 여자애랑 남자애랑 후배위 자세를 이렇게 하다가 남자애가 여자애한테 너 코에서 냄새 난다고 그래가지고 싸웠다는 그런 썰을 봤거든? 근데 그 냄새가 진짜 올라와? 아, 올라와? 진짜? 난 여자라서 내가 남자 코 이렇게 <laughs> 볼 일이 없으니까 바디워시로 잘 닦아야 되나? <laughs> 아니 진짜 궁금해서 그래. 근데 그러면은 염 냄새 같은 거는 냄새가 좀 심하잖아. 집중이 돼? 냄새 심하면 팍 식어 그냥? 오늘은 못하겠다 이렇게 하는 거야? 조금 힘들 것 같긴 하다. 그래서 요즘에는 그런 것도 팔더라. 해외 배송 어플 같은 거 엄청 많이 보잖아. 숭한 거 막 검색하고 이러잖아. 섹시 코스튬 검색하거든요. 방송에서 입으려고. 그래서 막 알고리즘 같은데 이런 것도 막 뜨던데, 이렇게 생겨가지고 구멍이 이렇게 빵빵 뚫려 있어요. 여기다가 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귀염둥이 안에다 넣고 안에를 이렇게 세척하는 거래. 요즘 이런 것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저렇게 세척하는 게 안 좋을 것 같아. 무서워. 세척하다 말고 딴짓하는 거 아니냐고? 야 근데 저게 그렇게 되지 않아. 뭘 해봤네야. 나 집에 없어. 세정해봤자 더러울 것도 없는데 뭐하러 세정해. 야! 뭐하러 세정해! 왜 화내냐고요? 저한테 그런 질문 하지 마세요. 예민하다고요? 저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 나중에 남자친구 생겨가지고 아, 잘 보이고 싶어. 그렇게 한번 써보고 싶긴 하다. 남친 불쌍하다고? 왜 불쌍해? 아니 걔한테 꽂는 게 아니라 <laughs> 내가 쓰겠다고.
Like, what does it do? Okay, we're gonna put that on. No. Grab the expander. No!
저거 <laughs> 어디다 쓰는 기계야? 잘하다 갑자기 확 식어서 키스만 1시간 30분 하다 온 경험 있는 사람 없냐고? 야 키스를 1시간 30분 꿇어. 입 닫을 순 있을까요? 퉁퉁해. <laughs> 1시간 30분 동안 그러면 아무도 키스를 끝내지 않았던 거야? 둘 다 머릿속으로 아 언제 끊지 생각하고 아무도 안 끄는 거야? 그것도 이상해. 미친 거 아니야? 브라질리언 왁싱 꾸준히 하냐고? 난 레이저 제모 받아서 털 안 나. 남자가 완전 털없이 백숙인 건 괜찮냐고? 뭐 상관없을 것 같아. 근데 미녀와 야수 그 야수처럼 털이 진짜 온몸에 다 나 있으면 그거는 조금 우와 싶긴 할 듯. 여기 다 모쏠 아다만 있는 거 아니냐고요? 너보다 연애 경험 많을걸 얘네가? 내 방에 생각보다 그 연애 잘하고 댕기는 애들밖에 없어. 그 실제로 보면은 다 앵간 생겼어요. 희한하게. 140cm, 140kg다 막 이래가지고 실제로 만나보면은 다 인기맨들인데? 아 너가 모쏠이야? 그럼 그럴 수 있지. 나도 좀 놀랐음. 근데 솔직히 좀 긴장했거든? 내가 왜 긴장한 이유가 애들이 막 계속 겁주는 거야. 나가면은 막 무슨 미친 오다쿠밖에 없다. 팬미팅 하면은 파오후 구름 있다 막 이런 얘기 해가지고 <laughs> 무서운 거야. 씨. 애들이 겁줘. 막상 행사 다니고 하다 보니까 애들 다 앵간치 생겼어. 진짜는 <laughs> 절대 밖에 나가지 않아? 안 씻고 가가지고 막 네 코를 괴롭히겠다 막 이런 애들도 딱히 없어요. 다 바디워시 냄새나 향수 냄새랑. 냄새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큰 거 옛날에 느끼긴 하. 맞아. 근데 냄새가 진짜 약간 인상을 좌우하는 그런 게 있더라. 나도 원래 향수 같은 거 아예 안 뿌렸었거든? 지나가는 사람들 중에 뒤돌아보게 되는 그런 향수 냄새들 막 맡으면서 향수가 진짜 좀 중요하다는 걸 좀 깨달았어. 몸 좋은 애들도 진짜 많고 안아주세요 해서 안으면 단단한 애들 진짜 많아. 어떻게 운동을 그렇게 열심히 하지? 난 운동 싫어. 맞아. 말 안 해도 내가 기억하는 닉네임이면 안 하지. 고마우니까. 최소한의 매너는 하고 가야지. 근데 애들 다 매너가 좋더라. 향수 어디 거가 좋냐고요? 취향을 좀 많이 타가지고 바이레도도 좋고 조말론도 난 좋다고 생각해. 향수 시향하러 갈 때가 제일 기분 좋아. 여자친구랑 향수 공유하는데 조말론이 지리더라고. 그래 조말론 냄새 진짜 좋아. 근데 향수가 약간 그게 있더라. 블랑쉬로 예를 들면은 블랑쉬를 뿌렸어. 그리고 내가 블랑쉬를 뿌렸어.
그러면 약간 냄새가 약간 다르게 나는 그런 게 있더라. 사람에 따라서. 맞아. 사람 자체 냄새 때문에 좀 변하나 봐. 살냄새랑 섞여서. 페로몬 향수인가 그거 쓰는데 향 맡아봤는데 뭔가 별로였어. 자기한테 맞는 페로몬 향수가 있는 건가? 무지성 페로몬이라고 좋은 게 아닌가 보다 그러면. 13명의 여자로 만든 향수? 뭐야 뭐야. 뭐야 행복해. 사람들 행복해. 뭐야 뭐야. 뭐야 뭔 내용이야? 왜 현혹시켰어? 소설에선 저러고 난교했어? 저 사람들이? 야 그거는 실제로도 그 작중에서도 개코야? 무섭겠다 그 여자도. 향수 뿌려서 감추면 안 되나? 향수 냄새 사이에 살냄새를 알아내나? 개멀리 가는데 그걸 찾아가? 숟가락 살인마네 거의. 숟가락 살인마도 막 찾아가잖아. 그래 숟가락 살인마가 제일 잔인해. 어떻게 숟가락으로 때릴 생각을 해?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못하니까 그냥 죽이는 거라 사이코패스 정석이야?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 이런 사람들한테 그런 네이밍을 지어주면 안 돼. 머저리. 이상한 이름을 지어줘야 멋있는 거라고 생각을 못하지. 연쇄살인마도 그래. 연쇄 머저리. 뭐든지 이렇게 이름을 그지같이 지어놔야 돼요. 여자 피부 냄새가 좋잖아요. 아무 냄새 안 나는데? 어디가 제일 자기 살냄새가 잘 나? 목 같은 데서 잘 나나? 귀나? 목이나 손등? 땀이 많이 나는 곳? 목은 코가 안 닿는데.